지금 여기 거제 지역에 한국전쟁전후 민간인 희생자 어, 위령비 제막식이 있었죠.
음. 함안에 이제 이제 이런 공원 겸 추모공원이 만들어졌고, 우리가 거제 참 경남에서는 두 번째입니다.
예, 예, 음, 아,
우리 거제시장 시장이 큰 그 보탬을 주셨어요. 예.
아, 예. 어, 위령비를 건립하는 그 자체가 어, 역사 바로 세우기의 어떤 일환이라는 생각이 들던데, 그러면 이게 이제 뭐 유령비만 건립한다 해가지고 끝이 나는 게 아닐 거잖아.
네. 그런 목적이. 오케이, 예. 예. 아니, 그게 아니죠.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후대로 물려가고 또 이제 어쨌든 그때의 그 억울하게 죽어간 민간인들에 대한 뭐 정부 차원의 어떤 금액적인 보상도 보상이지만 실제로 이런 것들이 명예회복이 바르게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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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예회복이. 그렇죠. 그래, 그래야 이제 우리 역사관이 바로 곱해지고, 시대, 시대, 근데 이제 어찌 보면은 그때 당시에 어떤 시대적인 상황은 또 그럴 수밖에 없다고 하는 정치가들의 입장이겠지.
그러면은 예, 예, 음,
어, 물론 위령비 만드는 이 자체가 우리 역사관을 바로 고치자하는 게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또 이렇게 해, 이게 자꾸 홍보가 됨으로써 옛날에 우리를 바라보던 그런 우리, 우리 선조들 바라보는 역사관이 좀 바뀌어져라 이 말이지.
음, 음,
예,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빨갱이 새끼라 하는 그런 소리 들은 걸 갖다가 이제는 완화해달라 이거지.
음,
역사를 바로 잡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사회적인 이, 그, 그 흐름을 이루어져야 이게 바로, 바로 서지. 지금, 지금도요, 내가, 어, 얼마 전에 그, 어, 지금 몇 년 전에 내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느 젊은 사람하고 내가 내보다 한 오, 육 회 하는 후배, 후배가 그 사람 아버지가 경찰관이었어요.
음,
그래서 경찰관도 옳은 경찰관이라고 소위 말해서 그 경찰 앞제비 하는 그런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 지금 삼, 그 외삼촌이 뭐 경찰국장까지 했어요. 그, 저, 근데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뒤통수 대놓고 신 빨갱이 새끼 저거 뭐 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카, 피가 끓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그래서 그 젊은 사람은 그거 가지고 치고받고 싸울 수도 없고 말이에요. 그래서 참 내가 한을 품은 사람입니다. 나도. 예, 한을, 그 한을 품은데. 그래서 이제는 많이 그 완화됐잖아요. 이제는 그 뭐 정부 차원에서 다 해주고 그렇게 완화시켜주고 우리가 역사를 바로 잡으려고 다 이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노력을 하니까 나는 그게 반드시 좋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또 기대하고 살고 지금은 많이 그렇게 순화시키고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우리 커가는 세대들이, 어, 후손들이, 어, 자기들이 경험했던 자기 조상이 죽었든 안 죽었든 역사는 바로 잡아라. 역사는 바로 가라 이거지. 역사는 바로 가라. 그래서 우리 지역 활동을 할 때, 어, 이런 개념에서 나는 그 노력을 하고 또 이해시키고, 또 우리 애안이 있는 사람은 우리 서로 애안을 달려 우리끼리 또 달릴 수도 있고,
그럼 유족회에서는 아까 이제 그 방금 예안을 달리신다고 했는데, 어, 뭐 어떤 사업을 조금 구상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지금 앞으로 남은 우리, 우리 유족회 사업은 지금 그 유해, 바, 발굴하지 못한 이제 유해 발굴을 해내는 거하고, 해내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그 진실화해 규명을 못 받은 사람들이 규명을 받도록 해주고, 나머지 사람들.
예. 위에 발굴해내는 거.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우리가 위령비를 만든 거는, 어, 이름을 뭐 우리가 그 우리 노자의 유언이 어, 어, 뭐 평화 기억, 기억 평화공원이라 하는 이런 이름을 자기가 지었는데, 나는 그, 그, 어, 아직 우리 개명되지 않은 사이에서 나는 그 별로, 별로 내가 신경쓰지 않는데, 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우리 시에, 시에서 이게 내가 이 공원이 그냥 그 공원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몰랐던 사람들이 인식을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교육장이 되라 이 말이에요.
음,
역사를 바로 보는 한 교육장이 되도록 이 위령비를 내가 세우는 게 목적이었다.
예.
예. 그게 내 제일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나도 내 자신도 많이 알게 됐고.
예, 아까 그 초반에 그러면은 경남 지역에서는 빠른 편이라고 위령비 건립한 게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이 위령비 건립은 어떻게 해서 하시게 된 겁니까?
네, 빠른 편이죠. 예, 예. 아, 그거는 어, 제가 이제 그, 이제 이걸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어, 이제 설득을 하고, 이제 내 우리 사업 목표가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제 위령비 건립에 대한 그 어필을 많이 했죠.
예. 예. 아, 다른 분을 설득을 하신 겁니까? 예. 예.
하고 내가 또 그, 그, 이 위령비 공원을 만들기 위해서 사회 그 저명 인사들 갖다가 취합을 했어요.
음, 음,
공동 모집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정계, 관계, 예, 또 사회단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공동대표가 그 유천업 씨입니다.
음, 음, 음,
경실련 대표가 유천업 씨하고 같이 공동대표를 우리 회의석상에서 도의원, 시의원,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 그, 그 사회단체 회장단들, 각 지역단체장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내가 그, 내가 추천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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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갖고 좀 도와달라 해갖고 같이 모여갖고 이제 그 회의를 열었어요. 이래갖고 그 회장을 뽑고 이제 내하고 공동위원장을 맡게 되고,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이 활동을 못 했지만 유천업이 고생 많이 했어요. 내하고 같이 다니면서 많이 도와주고, 또 이제 우리 그 유적지를, 내가 그 사람들 오기 전에 벌써 나는 유적지를 그 공원을 만들 곳을 장소 몰색을 하고 수없이 다녔어요.
음, 음,
다니고 이제 그, 그 전 행정 작년에 또 이제 요 만들기 직전에 그 인사이동 생기기 전에 그 그, 그 실무계장하고도 같이 많이 다녔어요. 제가 이갑선 계장인가 그, 저 행정과에 있는 이갑선 계장님하고 같이 그, 그, 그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하고 같이 뭐 여러 수십 번을 다녔어요. 그 저녁을 다 다녔어요. 근데 둔덕 쪽에는 그 바위고, 그 이쪽에 이제 그래서 바다가 보이는 쪽이라든지 산속을 이렇게 했는데, 능포 양지암 공원 한 다섯 번 갔어요. 양지암 근데 거기는 공원이 돼서, 어, 공원에 또 반대하는 게 뭐냐면은, 뭐 흉물인가 뭐 이런 자기들 생각은 그런 모양이라 그런 것이 안, 안, 안 맞다 해서 배척을 당한 거예요. 그 위치는 그쪽이 최고조입니다. 바로 지점도 바로 보이고 하는 곳인데 공원이 돼서 그 공원으로 지정된 곳이라서 허가를 받기가 좀 힘들고 또 그쪽엔 또 이, 이 산들이 바로 이 깎인 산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기 저 저 뭐 와현 저 저 뭐 한 뭐 지리껏 안 가본 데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조그마한 거기에서 거기다가 했는데 그 처음에는 이 앞에 군부대 입구에 그게 조그만 공터가 하나 있어서 그거 하려고 하다가 좋은데 위에 뭐 전선주가 있잖아요.
음, 음,
그 전선주 사람들 내는데도 돈이 몇 천만 드는가 드는 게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기라. 그래서 시역이 시에서 그래 어떻게 작년에 내가 이게 발, 그 공동위원회를 발족하고 난 뒤에 이제 시장한테 힘을 좀 실어주기 위해서 만든 기고, 근본적인 목적은 적극적 지원할 때 좀 도와달라고 하는 목적으로 우리 공동위원장을 만들어 공동위원회를 선출했고, 그 다음에 어, 노지아 의원이 시의원을, 초대 시의원을 하면서 그 자기는 그 우리 유족회 그 처음에 총무를 했거든, 자기가요. 내가 이제 이, 이게는 사실은 이렇게 거대한 우리 인폼을 잡았는데 그에 비하면 이 유족공원이 너무, 너무, 너무
너무 작, 아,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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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적고 너무 협소하고 작, 모양이 말이 아니라 다른 지역을 보면은, 예, 그래서 내가 참 가슴 아픈 게, 그 좋다. 이거라도 좋으니까 그러면은 좀 정화시키더라, 이게 자꾸 이제. 그래서 내가 시장한테 이번에 들어가서 이야기한 거는 처음에 우리 유족에 도와줘서 고맙고, 또, 또 시장이 해마다 와서 참석해줘서 고맙고, 다음에 이제 내 할 요구 사항이다, 이거는. 그래, 이걸 이렇게 해서 이 공원을 좀 활성화, 우리 것으로 만들어 달라, 이거지. 이제 말하자면은 우리 이름을 좀 해달라, 이래. 그게 조금 넓잖아요. 조금 넓은데 그거 전체를 갖다가 다, 다, 다 해라, 이게야. 그래서 이게 모양도 한쪽 튀다가 딱, 그 공원 한쪽 못 튀다 딱 제안해놓고, 그 이 전체를 다 아우러더라, 이 말이지, 우리는.
음, 예, 예,
예, 그, 그, 그 야구, 뭐, 관광, 뭐, 뭐, 무슨 이런 목적으로 좀 그게 돼 있더라고.
음,
그 시장 근황이 충분하잖아.
음, 음,
그리고 여기 조금, 조금 훼손되지 않도록 펜스도 좀 치주고, 원래는 그 계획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안 돼 있어요. 그래.
예,
그것도 펜스도 좀 치주고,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역사의 한, 한 장소로서, 음, 각인시켜 달라 이거지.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요구하는 사항이 이제 그런 사항이라서 이제 뭐 내 혼자 이야기하고 그냥 왔어요. 근데 그 시장, 시장은 듣고 뭐. 근데 그, 그 시장이 그 다른 시장보다는 그 약속을 잘 지켜주는 쪽에서 내 생각이 그래요. 그래서 내가 변시장 친한 사람은 아닌데, 그래서 자기들이 그렇게 긍정적인 그 답을 내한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회장님 또 이렇게 어, 우리가 또 시간을 좀 마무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어, 앞으로 이제 유족회의 사업 중에 하나가 어, 위령비를 건립하는 거였고 이제 건립이 되었고 그럼 이것들을 후손들에게 조금 더 제대로 된 어, 진실을 좀 알릴 수 있고 교육할 수 있도록 교육 사업으로 좀 되면은 좋겠다라는 게 또 유족회 사업이고 어, 예.
예, 예, 되었고 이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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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예, 네, 에이, 그 목적고 오지 당연히죠. 그 다음에 이제 위령공원이 생기고 나면 또 이제 어, 유해 발굴 사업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찾지 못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못한 사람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 또, 어, 어, 진실 규명을 못 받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어, 진실 규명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적이고, 제 사업 목표고.
유해 발굴 사업, 예, 예, 찾지 못한 사람들, 예, 음, 못 받은 사람들, 음, 도록 하는 거, 음, 음. 아, 이제 그런 것에 있어서도 유족회 쪽으로 많이 건의가 들어오겠네요.
지금 내가 접수를 받고 있잖아요.
아, 접수를, 음,
예, 지금 이제 홍보를 해가 접수를 받고 있는데, 정회원으로 등록을 하면은, 제가 이제 우리가 그, 어, 어, 그 기관들하고 같이 연기가 빨리 빠르니까 여러분들이 진실 규명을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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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제 내가 도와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들이 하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주체가, 유체가 있는 단위하고 개인적으로 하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이제 그런 일을 내가 해주겠다, 이거지, 이제. 우리,
그러면은 그 회장님 지금 방송 나가고 있는데 아직 뭐 좀 가입을 주저하거나 내지는 뭐 마음속에 좀 찜찜하게 있긴 한데 또 돌아가시고 없는 뭐 카드라라는 말만 듣고 있는 후손들도 있을 거잖아요.
예, 예, 음, 예.
이제 그런 분들에게 그러면은 유족회 가입을 좀 해라는 이런 얘기를 좀 한번 해주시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제 우리, 이제, 예, 우리 그 유족들이, 어, 어, 그런 것에 구애하지 말고, 어, 지금 그 정부가 지금 이미 그 진실화해규명위원회 이기 출범이 시작되었으니까 꼭 이제 그 뭐 굳이 우리가 배보상, 배보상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고, 첫째는 우리가 명예훼손이야.
저 마이크 보시면서. 예, 예, 예. 음, 음, 명예, 명예회복.
이제 우리 어, 명예회복이고, 우리 자, 자식들, 자식들이 어, 지금 태어난 사람들은 그런 그 어, 억압을 안 받고 살아왔지만 우리는 엄청난 그런 그 가오가, 정부의 가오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그럼 그걸 갖다 좀 씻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하고, 그걸 씻어주고, 지금 그거는 이제 그거는 어, 정부나 이 사회 여론상 이제 어, 지금 그 진화위 이기 규명위원회가 또 발, 그, 발족이 됐으니까 그게 또 다시 어, 법적으로는 좀 그 회복이 될 거라고는 믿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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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참여를 못했던 사람들이 예, 합, 합법적인 참, 그 그 명예회복을 받으려면은 반드시 유족회 가입을 하는 것이, 하는 것이 좋다.
음, 음, 가입을 해서, 아, 아, 예, 예.
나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입하는 사람들에 한해서는 제가 유족회 회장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도와드리겠다. 네, 음, 음,
가능한 한, 어, 우리, 우리 후손들이, 우리, 우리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던 사람들은 모두가 가능한이면은 이 적법한 단체가 있는 곳에 가서 신청을 하라. 예, 그래야만이 빠른 기일 내에 인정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정부에서 시행하는 그 쪽에서 연결이 가깝고, 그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오면은, 그래서 우리는 그 거제유족회가 시에 등록이 되어 있고 전국에 등록이 되어 있는 단체니까 우리 단체에 와서 드라이브하는, 그리고 이제 연고지에서 보통 하는 거거든요. 뭐 연고지. 자기 연고지, 자기가 죽은 곳에 있는 곳에, 지금은 그, 그렇게 이제 확정 판결을 받고 나면은 또 내가 자기들이 여기 안 오고도 이첩을 해줄 수 있다, 이 말이야. 그쪽에서 할 수 있는 것이 그 배보상 청구할 때 이 사람 여주라. 그 우리 서로 교류를 할 수 있는 거라. 그래서 그런 곳에서 자기 해도 결국은 그 지역 유족회 다 찾아와야 됩니다. 한 번씩은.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일기 그 출범이 됐으니까 제가 바라건대 역사가 이제 바로 잡혀주고 지금 많이 좋아졌으니까 또 배보상도 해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거제 유족회 회장님으로서 민간인 희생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긴 이야기를 한 건 여기가 처음이죠.
네.
아, 그동안 뭐 조금 조금씩은 충분히 하셨겠지만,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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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편적으로, 단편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그 없었죠. 단편적으로 이야기는 많이 하지만은, 그, 예, 이렇게 길게 <laughs> 이야기 앉아서 하는 건 없지요. 지관스님 할머니가 아니고, 이건 지관스님 보관하는 했던 것입니다.
예. 아, 지관스님께서 보관하셨던 시기인데, 아, 유족회에, 예,
예, 우리 지관스님이 우리 이대 회장이거든요. 박우, 예, 박우영 씨라고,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 지금 돌아가셨어요.
예, 예,
이제 돌아가셨는데, 얼마 전, 돌아가시기 전에, 어, 저한테 그 자기가 있는 그 유족회 우리 그 자료를 넘겨주면서 이걸 넘겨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이분이, 이 할머니가 누군가 하면은, 어, 그, 이복순 할머니라고요.
예,
이복순 할머니라고 능포의 고향이 능포입니다. 우리 어머니하고는 고치 친구입니다.
음, 아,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더 잘 알고요. 내가 이분이 살아 계실 때 맨날 우리, 내가 회장을 하고 있는데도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이 몸을 못 쓰고 이 휠체어를 타고 가지고 그 옛날 이야기하고 아버지가 어땠다, 어, 나한테 많은 것을 들려주는 사람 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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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자기, 자기 영감, 그 이제 할, 할아버지가, 어, 이제 서방님이지, 영감이 그렇게, 돌아, 이분도 그, 그때 자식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한 내보다 나이가 한 살 적은 딸, 딸 하나 놓고 돌아가셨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이따가 결국은 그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이분도.
아, 예, 예.
딸이 데리고 가가지고 요양병원에 돌아가셨는데,
아, 그러면 이분의 음성을 이렇게 녹음을 시킨 거네요.
예, 녹음해갖고 그 음성뿐만 아니고 당시에 이제 어떻게 해서 돌아가셨다 한 그 내용이 아마 당연히 나도 못 들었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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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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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안 봤는데 이 내용이 요 안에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 하시다가 내가 내한테 넘겨준 거예요.
아, 그러면 이거를 스님께서 보관을 하셨다가, 아, 예, 예, 아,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서면 우리 그, 그, 그 인수인계 할 때 이걸 나한테 넘겨주시더라고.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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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나도 아직 한번 들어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혹시 보시, 들어보시고 자료가 있으면 참조하시고, 예, 나중에, 나중에 돌려주이소, 나한테.
음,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아, 우리 최준영 선생님 오늘 처음으로 같이 또 얘기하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예, 예, 음, 예. 우리 현대사회에 굉장히 아픈 부분인데 그게 어쨌든 제대로 밝혀지지도 않고 또 사과도 아직 안 한 부분도 있고요.
음,
이제 이게 좀 더 억울하게 목숨을 잃었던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밝혀내고 또 고통을 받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위로도 해야 되고, 어쨌든 국가에 의해서 어, 국민들이 희생을 받은 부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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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국가가 당연히 어, 사과를 해야 되고요.
음,
또 가족들은 또 위로를 받은 권리가 있고, 또 이런 아픈 역사가 다시는 되풀이 되지 않도록 우리 기념관이나 공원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우리 후세들이 어, 이런 일이 되풀이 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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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우리 제가 아치, 아까 제, 제 처음에 시작할 때 얘기를 했나요? 스님께서 안 보이시는 이유가?
음, 안 했어요.
예, 우리 스님께서 안거에 들어가셨습니다.
음,
어, 스님이 아마 더, 어, 정진하시고 아마 조금 더 맑고 자유로운 기운으로, 어, 한 삼 개월 뒤에, 네, 백 일 뒤에 돌아오실 것 같습니다.
예, 네.
스님 그때까지 건강하십시오. 어, 우리 상가연, 어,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육 회 사람도서관, 어, 오늘은, 어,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거제유족회 이병학 회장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저희들은 또 이 주 후에, 이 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더 건강하시고 또 계속적으로 유족회가 하고자 하는 일에 어, 저희들도 도울 일이 있으면 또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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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드립니다.
예.
네, 평안하십시오.
음, 음,
고맙습니다. 예.